오늘은 인트로 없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영상 제작을 위해 모션 어레이에서 멤버십을 제공받았고 사용하면서 느낀 장단점과 후기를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모션 어레이는 유료 템플릿을 제공하는 회사인데요. 여러분이 많이 알고 계신 모션 비주얼 이펙트, 픽셀 필름 스튜디오와 같은 곳입니다. 작년 말에 아트리스트가 모션 어레이를 한화로 약 770억에 인수한 다음 본격적으로 영상 제작자를 위한 원스톱 샵을 만들어간다고 하는데요. 아트리스트 유저로서 괜히 기대되더라고요. 각자가 가진 자원을 어떻게 활용할지 앞으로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느낀 모션 어레이의 가장 큰 장점은 멤버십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모션 비주얼 이펙트, 픽셀 필름 스튜디오는 제품 단위로 결제하는 거지만 모션 어레이는 월 단위 또는 연 단위로 결제하고 무제한으로 다운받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월 단위로 할 경우 매월 약 30달러고 년 단위로 할 경우 매월 약 21달러인데요. 평소에 템플릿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가격 측면에서 모션 어레이가 훨씬 유리하겠죠? 다른 곳들은 하나에 30에서 90달러 이상씩 하잖아요. 모션 어레이는 템플릿 개수도 많은 편이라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더 가성비가 느껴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장점도 있으면 단점도 있겠죠? 템플릿 개수는 확실히 많지만 제가 봤을 때 생각보다 퀄리티가 높은 편은 아닙니다. 물론 잘 만든 템플릿들도 꽤 있지만 상대적으로 다른 곳에 비해 퀄리티가 낮은 것들이 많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탐색 시간도 꽤 걸리는 편이에요. 이건 템플릿 회사로서 치명적인 단점일 수 있는데 가격 때문에 무조건 단점이라고 말을 못하겠습니다. 시간을 조금 투자해서 괜찮은 템플릿 찾으면 이게 더 좋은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모션 어레이 멤버십을 등록하면 여기 있는 것을 99% 이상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제가 사용해본 결과 자막 템플릿이 활용도나 퀄리티 측면에서 가장 좋고 그 다음으로 트랜지션과 이펙트가 서로 비슷한 활용도와 퀄리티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나머진 사실 사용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월 단위 가격을 생각해보면 이 세 가지만 사용해도 충분히 투자한 것 이상을 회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모션 어레이 관련 질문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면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라이센스입니다. 모션 어레이에서 다운받은 템플릿은 모두 상업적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하지만 멤버십을 취소할 경우엔 다운받은 템플릿을 더 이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멤버십 기간 동안 사용했던 템플릿은 모두 인정되지만 멤버십 취소 이후에 사용할 경우 저작권 이슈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횟수 제한 없이 무제한으로 할 수 있는데요. 대신 계정을 여러 명이서 공유하면 안 됩니다. 사실 이건 당연한 말이죠. 그리고 M1 호환되는 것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건 제가 직접 문의해봤는데 다행히 M1과 호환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연 단위로 결제할 경우 아트리스트처럼 2달 추가 이런 베네핏이 있는지 질문했는데 현재는 없지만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아트리스트와 비슷하게 기간 연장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모션 어레이의 장단점, 사용 후기, 그리고 자주 묻는 질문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처럼 한 명의 유저로서 제 결론은 우선 한 달 정도 사용해보고 연장할지 말지 결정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템플릿에 대한 기준은 모두 다르잖아요. 가격보다 퀄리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Motion Visual Effect 또는 Pixel Film Studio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적당한 퀄리티의 다양한 템플릿이 필요하신 분들은 모션 어레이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 모션 어레이를 선택하셨다면 영상 하단에 있는 제 링크를 통해서 결제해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저는 소정의 인센티브를 받고 이걸로 더 양질의 파이널컷프로 강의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파이널컷프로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이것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파컷은 단호근.